아들, 딸을 원망하거나 손자가 아픈 것에 대해서 세상을 원망하거나 안타까워할 힘으로 그냥 손자를 위해서 저는 최선을 다해서 기도할 것 같아요. 자신이 할 수 있는 일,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최선을 다해서 기도한다.
세 번째 질문입니다. 어, 상담하고 싶어요. 손자가 좀 아파요. 아들과 며느리는 종교가 없고 제 말을 잘 안 들어요. 좋은 방법을 알려주세요.
음, 손자, 아들, 며느리가 나오는 거 보니까 연세가 좀 있으신 분 같아요. 네. 일단은 손자가 아픈데 손자의 엄마와 아빠는 그 손자가 아픈 것에 대해서 할머니인지 할아버지인지 모르겠지만 이분의 마음에 안차게 행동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떻게 이러이러한 방법들, 이러이러한 조치들을 취하면 좋겠는데, 그런데 이제 아들과 며느리가 컨트롤이 안 되는 거죠. 예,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. 그러면서도 또 손자는 안타깝고, 또 어쩌면 손자가 가까이 있을 수도 있죠. 안 보면 또 괜찮은데 자꾸 보면 눈에 밟히니까 마음이 쓰여지는 게 또 당연하겠죠. 그래서 일단은 이런 경우에는 이 뭘 먼저 하셔야 되냐면 자신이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을 먼저 구분하셔야 돼요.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을 써봐라, 이게 아니에요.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은 스토아 철학의 기준에서 정해져 있어요. 할 수 있는 일은 뭘 할 수 있는가? 내 마음의 일부, 그게 뭐냐면 내 마음의 반응을 바꾸는 것. 이것은 할 수 있는 일입니다. 내 육체의 건강에 일부 영향을 미치는 것, 이것도 할 수 있는 일이에요. 근데 이건 일부죠. 정확하게 온전히 책임지고 할 수 있는 건 내 마음의 반응. 내 마음의 반응은 내가 연습하기에 따라 얼마든지 바꿀 수 있어요. 이게 할 수 있는 일이에요. 그럼 할 수 없는 일은 무엇인가? 나머지 전부 다요. 세상은 바꾸지 못하고 친구 마음도 바꾸지 못하고 자녀 마음도 바꾸지 못하고 아들이 아픈 것도 바꾸지 못하고 아무것도 바꿀 수 없어요. 할 수 없는 일과 할 수 있는 일을 구분하는 것이 첫 번째다. 이것이 구분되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? 할 수 없는 일을 하려고 애를 쓰다 부작용만 생기고, 첫 번째. 할 수 없는 일을 하려고 하면 남의 마음, 남의 반응을 내 뜻대로 바꾸려고 하거든요. 그러면 어떤 부작용이 생기는가? 뜻대로 안 돼서 기분 나빠지는 것 말고 그것이 쌓이면 원한만 쌓인다. 그래서 가장 두터운 원한을 가지고 있는 것이 가족들이에요. 사람들은 전생의 가족들은 원한이 많아서 가족이 되는 거 아닌가요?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전생 얘기할 것도 없이 십 년 살면 십 년치 원한, 이십 년 살면 이십 년치 원한, 얼마나 자주 만났느냐 그 시간만큼, 보낸 시간만큼. 좋은 기억은 없어요. 왜냐하면 좋은 기억은 휘발되어 버리거든요. 소모되어서. 그런데 원한은 각자 해결할 수단이 없으니까, 본인들이 해결을 잘 못하니까 그 원한은 차곡차곡 쌓아놔요. 자기가 쌓고 싶어서 쌓는 게 아니라 해결이 안 돼서 저기 어디 던져놨는데 그게 점점 부패되는 거예요. 쌓이고 썩어버리는 거죠. 이런 부작용이 생겨요. 그래서 할 수 없는 일에는 힘을 빼야 돼요. 그 힘을 가지고 진정으로 해야 할 수 있는 일을 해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손자가 아파요. 아들 며느리는 말을 안 들어요. 그럼 그에 대한 내 반응을 일 번으로 바꿔야 돼요. 이거 할 수 있는 일이거든요. 근데 이걸 안 하면 뭐냐면 의무를 하지 않는 거예요. 할 수 있는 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은 자신의 권리를 포기한 겁니다. 안타까운 거예요. 그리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. 자신의 경험을 바꾸고 싶다라고 말하는 입장에서 절대 하면은 안 되는 일이에요. 그 책임을 유기한다 그러나요? 안 돼요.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일 번으로 해야 하는 거, 아들 며느리에 대한 관점을 바꿔야 돼요. 어떻게 바꿔야 되냐면 원래 내 뜻대로 안 된다. 그리고 그들은 그들 나름의 이유가 있다. 그 다음 두 번째, 손자에 대해서도 바꿔야 돼요. 마음을. 손자 안 아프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? 없어요. 일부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이 있겠죠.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방법이 있겠죠. 좋아지는 조건에서 만 가지 조건 중에 한두 가지를 자기가 애를 써서 만들어줄 수 있겠죠. 그것에 최선을 다해야죠. 그런데 손자 데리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조건을 제가 알 수가 없으니까 그냥 일반적인 이야기, 누구나 할 수 있는 이야기를 하자면 아들, 딸을 원망하거나 손자가 아픈 것에 대해서 세상을 원망하거나 안타까워할 힘으로 그냥 손자를 위해서 저는 최선을 다해서 기도할 것 같아요.
자신이 할 수 있는 일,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최선을 다해서 기도한다. 종교라고 하는 것이 항상 논리가 통하는 게 아닙니다. 비논리가 논리를 이기는 순간들이 있는 것이 바로 종교의 특징이에요. 우리 도반 스님이 그러더라고요. 기도하는 사람을 못 이기는 이유는 불보살님이 자꾸 해달라고 떼를 쓰면 귀찮아서 해줄 수밖에 없대요. 논리적인 사람들은 절대 떼를 쓰지 않는데요. 불보살님 앞에서도 절대 떼 쓰지 않는데요. 네, 자기가 하겠다고? 근데 열심히 기도하는 사람들은 부처님, 보살님 붙잡고 매달리기 때문에 그 매달리는 그 힘으로 불보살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. 그러니까 이 자주 말해야 되고요. 또 좀 이 오만함을 버리고 부탁하는 자세로 정성스럽게 말해야 되고요. 그런 기도를 열심히 하신다면, 그러면 할 수 있는 일을 유기하고 방치하거나 할 수 없는 일에 쓸데없이 힘을 쓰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부작용 만들지 않고 할 수 있는 일에 자신이 납득할 수 있을 만큼 최선을 다하는, 즉 힘을 쏟을 수 있는, 최선을 다해서 자신의 에너지를 쏟을 수 있는 그러한 초점이 좀 더 명확해지지 않겠는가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렇게 마음을 정리하시고 저 같으면 아들, 딸의 관점을 존중하고 대신 손자를 위해서 정성스럽게 기도하는 시간을 좀 더 늘리겠다. 그렇게 하려고 그러는데 마음이 잘 안 돼요. 마음이 정리가 잘 안 돼요. 이거는 그렇게 하겠다고 마음 먹은 거예요. 아직도 지금 정리가 안 돼서 생각이 여기저기 튀는 거예요. 아직도 여기저기 튀는 거예요. 더 정성스럽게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기도해야 되면 힘들어서 다른 생각을 못 해요. 그렇게 하는 걸 정성스럽다고 하는 거고, 그렇게 시간을 솔직하게 속일 수 없는 양적, 절대적 시간을 투자할 때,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은 훨씬 쉽게 정리가 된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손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